충청북도 북부지역 교육가족의 마음건강, 우리가 지킨다. 마음건강증진센터 북부지원팀. 시시각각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사회, 그 속에서 청소년들은 방황하고 우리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청소년의 자살 예방을 위해 국가는 자살 예방 관련 법률을 제정하였고, 충청북도 교육청은 조례를 제정하였으며, 충청북도 마음건강증진센터를 청주에 설립, 운영하여 마음의 상처를 안고 있고 정신건강에 어려움이 있는 학생 및 교육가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충북 북부지역 교육가족들은 물리적 거리로 인해 센터 이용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2020년 3월 충주교육지원청에 마음건강증진센터 북부지원팀을 임시 개소하였고, 이후 센터동 3층 증축공사 시작, 12월 완공하여 사무실, 전문의 상담실, 심리검사실, 학부모 대기실, 교육실 등 물리적 인프라 구축을 완료하였습니다. 아울러 2020년 9월 중앙대학교 병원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정신과 전문의, 임상심리 전문가, 전문상담 교사와 같은 정신건강 전문가들이 협력하고 있습니다.
중앙대학교 정신건강의학과 과장 한덕현입니다. 충주교육지원청 마음건강증진센터 북부지원팀의 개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청소년들 마음 건강을 위해서 많은 힘써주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외유 내강. 마음건강증진센터 북부지원팀은 겉모습은 부드러우나 속마음은 단단한 심성을 가진 인간상을 추구합니다. 마음건강증진센터 북부지원팀은 외유 내강, 건강한 마음증진이란 비전을 바탕으로 하나, 마음이 건강한 학교 문화 조성. 둘, 위기학교 현장 지원 및 컨설팅. 셋, 전문 상담 인력 역량 강화. 넷, 마음건강 치유 지원 시스템 구축.
사람 중심 충북 교육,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시스템으로 북부 지역 모든 교육가족의 마음 상태가 맑음이 될 때까지 마음건강 안전망 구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북부 지역 교육가족의 마음 건강을 응원합니다. 마음건강증진센터 북부지원팀.